24번 문제 시작할 건데 지금 당장 시험에 나와도 손색이 없는 문제고 시험 범위가 함수를 받든 안 받든 또 나온다는 거. 그래프 안 그리면 못 풀어요. 그치? 함수인데 그래프를 안 그리고 풀었다? 개뻥. 절대 안 돼. 그러면 안 돼. 안 늘어 실력. 자, 간다. 무리함수야 얘들아. 항상 말하지만 기본형 체크해. 얘 껍데기 다 제끼고 y는 루트 마이너스 x에서 시작을 하셔도 돼요. 이것도 사실은 여기서 출발했다고 얘기해도 상관없지. 요 그래프의 x의 부호를 바꿨어. 그럼 무슨 축 대칭이야? 응? 요 녀석의 x의 부호를 바꿨다고.
Y, Y,
그러면 요 녀석은 얘잖아. y축 대칭 맞아요?
네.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그놈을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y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시작점이 몇 콤마 몇인 거야? 4,3에서 시작을 해서 그려라 이 말인 거야. 누가? 얘가 그놈이야. 얘들아, x 대신에 x 빼기 4를 집어넣어야지 요거 나오는 거 맞지? 오른쪽은 4 맞지? 자, 그러면 4보다 작은 쪽에서 이 그래프. 아, 그럼 아쉽네. 이거 빼고 들어가야 돼. 4가 안 들어가. 자, 그런데 요 지금 몇 참수야? 2차함수고 꼭지점이 몇 콤마면 a, b고 위볼 아볼 위볼인 그래프에 요 4라는 순간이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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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버전이 있겠지? 그쯤에서 얘랑 연결했을 때 그래프가 1대1 대응이 돼야 돼. 자, 오랜만에 1대1 대응 한번 복습하자. 일단 1번 뭐가 돼야 돼?
1대1 함수.
그치? 일단은 1대1 함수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랑 뭐랑 같아야 돼?
치역과 공역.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 그 말은 즉슨 이게 함수가 끊어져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음,
이어져 있어야 돼. 마치 수투에서 배웠던 연속 개념처럼. 어딜 채워야 돼 무조건? 여기 4,3 채워야 돼? 안 채워야 돼? 채우고 시작해야 돼. 맞지? 그렇다면은 어쨌든 어디선가 끊어줘야 되는데, 자, 여기서 끊어서 여기가 4,3이라고 친다고 하면은 그래프 얘가 여기서 이렇게 그려져야 돼. 1대1 대응이 될 수가 없지요. 그러면 여기서 얘가 4,3이 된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면 돼. 얘 괜찮죠? 그 다음에 여기가 4,3이라고 해도 이렇게 내려와. 얘도 괜찮죠? 그러니까 케이스는 얘는 버려, 얘네들이 가능하다 이거야. 케이스를 보여야 돼. 왜? 어쨌든 최대 최소를 논한다는 얘기는 여러 케이스 중에서 나온 A, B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 중에 가장 작은 걸 찾으세요라는 질문일 가능성이 높아. 네, 선생님이 케이스 불러할게. 1번 왜 안 되는지도 얘기해 줄 거야. 1번 그리면 이렇게 그려진다니까? 이거 안 돼. 눈으로 봐도 안 되지? 그 다음에 2번 케이스 그려드리면은 여기서 이렇게 그려져. 이거 돼. 괜찮아. 3번 케이스 뭐야?
이거 그리시면은 얘는 이렇게 더 뚝 떨어져. 얘도 괜찮아. 우리의 정답은 2, 3번에서 두 가지가 나올 거야. 그걸 찾아 대입하시면 돼. 자, 제일 중요한 것보다 요 점을 지나야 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은 2번은 그냥 대놓고 꼭지점이 된 거지. 그러니까 바로 A는 얼마? A는 4, B는 얼마? 3이 돼야 돼. 그 다음에 3번은 어떻게 돼? 3번은 대칭축이 되는 X는 A보다, 그치? 오른쪽에 4가 있어야 돼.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A가 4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는 거야. 이건 A가 4가 되는 경우고. 근데 그리고 4,3이 요 위에 있는 점이어야 해. 그것도 맞니? 아니요? 맞지? 그러면은 저식 4,3을 대입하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B가 얼마라고요? 일단 3이 돼야 돼. 헉! 이제 너야? 괜찮아? 야, 어떻게 조루병이 지금 전염됐어. 남이진이 깨웠더니 희건이가 자. 자, 그러면은 일단 얘들아, 표면적으로 식의 모양은 제가 다 잡아드린 것 같거든요. 그쵸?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더 논해야 되는 부분. 왜? 일단 이거 집어넣으면 하나의 값은 나와. 근데 최소라고 했는데 분명히 여기도 뭔가 나오거든요? 분명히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야, 여기 있는 A, B를 건드려서 집어넣어야 되거든? 자, 문자는 많은 게 좋아, 적은 게 좋아?
적은 거.
적은 게 좋아. 자, B 살려, A 살려?
B, 아, A를 살려요.
A 살려, B 없애야 돼. 그치? 요거를 가지고서 최대 최소를 논하시겠다는 분들은 B를 없애야 돼요. B는 3 플러스 4 마이너스 A 제곱이야. 요거를 쑥 넣으셔야 돼. 그럼 정리하시면은 4A 플러스 3 플러스 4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면서 A가 난 몇 차? 2차. 요거를 FA라고 멋들어지게 설정하시면 2차함수 되는 거야. 그래서 A 범위 줬잖아. 요 범위에서 최대 최소를 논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됐지? 이거 누가 봐도 아볼이지? 아볼인데 범위에 등호가 없으니까 느낌이 쎄하지만 꼭지점에서 분명히 최소를 만들어줘야 돼. 안 그러면 이거 말이 안 될 거라고. 정리해보면 A제곱 마 8A 플러스 4니까 마 4A 플러스 16, 3이니까 19. 맞네. 2에서 꼭지점 나오잖아. 범위 안에 존재하는 값이네. A가 2일 때 그때 B를 찾으시면 거기에 케이스 하나가 더 나올 거야. 자, 24번. 마지막에 꽤 괜찮은 임팩트 있어. 요 지점도 너희가 한번 혹할 수 있는 부분인 거니까 잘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다.